안녕하세요. 찰스의 생활꿀템입니다. 오늘은 다이소에서 반응이 좋았던 제품을 보시기 편하도록 모아봤습니다. 스텐 이 단 걸이. 행주 빨아서 건조할 곳이 마땅치 않아 수전이 걸쳐놓다 수전 사용할 일 생기면 다시 옮겨야 해서 불편하셨나요? 스텐 이 단 다용도 걸이를 사용해보세요. 삼십 센티미터의 넉넉한 길이이며 문 두께 이 센티미터까지 걸 수 있는 이 단 다용도 걸이입니다. 도어걸이는 도어에 흠집이 나지 않도록 끝부분이 휘어져 있습니다. 싱크대에 다용도 걸이를 걸어주고 수건과 행주를 걸어서 사용하면 앞뒤 공간의 여유가 있는 이 단이라 겹치지 않아 사용할 때 다른 행주가 떨어지지 않고 건조에도 용이합니다. 안쪽으로 S자고리 걸어 조리도구들을 걸어서 사용하면 부족한 공간에 여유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우산을 걸어두면 깔끔하게 정리돼서 좋습니다. 다용도 양념통. 설탕이나 소금 등의 양념을 일반 용기로 담아 사용하는데 뚜껑 밀폐력이 약해서 눅눅해지거나 요리 잘 못하는데 계량 스푼이 없어 감으로 넣고 요리하다 난감한 경우 있으시죠? 다용도 양념통을 사용해보세요. 클립을 열고 뚜껑을 열면 계량 스푼이 들어있고 투명 뚜껑이 있어 이중 뚜껑으로 밀폐력이 좋으며 주방에서 자주 사용하는 설탕과 소금 같은 양념들을 보관하기 좋고 십 밀리리터 용량의 계량 스푼이 함께 제공되며 통 안에 측면에 계량 스푼으로 평평하게 만들어 양을 조절할 수 있어 요리할 때 소금이나 설탕을 대충 넣지 않고 정확하게 계량해서 넣을 수 있습니다. 캠핑 좋아하시는 분들 가지고 가면 통과 계량 스푼 한 번에 가지고 갈 수 있어 좋습니다. 스텐 선반걸이.
통에 조리도구를 함께 꽂아 놓는데 조리도구 꺼낼 때 옆에 뒤집개도 같이 나와서 불편하셨나요? 스테인리스 선반걸이를 사용해보세요. 선반에 걸어 쓰는 선반걸이라서 못 없이 사용할 수 있으며 총 다섯 가지의 조리도구를 걸어서 보관할 수 있어요. 상부장에 선반을 걸어 국자 등 자주 사용하는 조리도구를 걸어주면 앞뒤의 높이가 다르고 겹쳐지지 않는 이중구조라 다 걸어도 걸리적거리지 않아 꺼낼 때도 간편합니다. 자주 사용하는 컵을 손잡이 부분에 걸어두고 사용하거나 선반에 고무장갑을 걸어두고 건조시켜도 좋아요. 하부장 선반을 아래로 끼워주면 옆부분에 집게를 걸어둘 수 있고 중간에 뚫린 부분으로는 가위를 걸어두면 빠지지 않아 공간 활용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클릭 찬통.
밀폐용 그릇과 전자레인지 그릇 따로 구매해야 해서 불편하셨나요? 밀폐력을 갖추고 전자레인지에도 사용이 가능한 다이소 클릭 찬통을 사용해보세요. 용기는 두꺼운 내열 유리로 되어 있고 뚜껑에 원터치 실리콘 밸브가 있습니다. 밸브를 눌러 쉽게 뚜껑을 열 수 있고 밸브를 닫아주면 뚜껑이 잘 밀폐되어 강력한 밀폐력을 자랑합니다. 물을 넣어서 흔들어도 밀폐 잘 되는 거 보이시죠?
요리하고 남은 식재료 보관 및 반찬을 보관하기 좋습니다. 가볍게 데워 먹을 때 용기에 남은 음식을 넣어 가운데 실리콘 밸브를 넣어주면 스팀홀이 생겨 숨구멍을 위해 뚜껑 전체를 오픈할 필요 없이 클릭 한 번으로 문제를 해결할 수 있어 편리합니다.
스텐 배수구망. 설거지 마치고 정리할 때마다 싱크대 배수구망 각진 틈새에 끼는 음식물 찌꺼기 잘 떨어지지 않아 불편하셨나요? 싱크대 배수구망을 사용해보세요. 곡선형 구조로 되어 있고 제품 사이즈는 외경 십삼 점 오, 내경 십이, 높이는 오 센티미터입니다. 구매하기 전에 집에 있는 싱크대 배수구 크기가 십사에서 십오 센티미터여야 사용이 가능합니다. 스텐 삼공사 재질로 쉽게 녹슬지 않고 부식에 강합니다. 곡선형 구조라 물이 고여있지 않아 물때가 잘 끼지 않고 각진 부분이 없어 모서리에 음식물이 끼지 않아 편리합니다. 기존 직각 스텐 배수구망은 굴곡진 아랫부분을 세척하기 불편했는데 이 배수구망은 굴곡져 있지 않아 손쉽게 세척할 수 있어 편합니다. 틈새 세척솔.
매일 사용하는 스테인리스 건조대에 모서리 틈새에 낀 물때 닦기 힘드셨죠? 틈새 사이 세척하기 좋은 틈새 세척솔을 사용해보세요. 갈고리 모양으로 되어 있으며 중앙이 나누어진 두 개의 솔로 되어 있고 솔도 뻣뻣하고 단단하며 뒷면에는 스크래퍼가 달려 있어요. 솔 안쪽에 틈이 있고 그 사이에 스텐망을 끼울 수 있기 때문에 손이 닿기 힘든 부분까지 손쉽게 청소가 가능해요. 교차하는 지점 사이에 낀 물때는 청소하기 늘 힘들었는데 틈새 세척솔은 사이에 끼워 청소가 가능해서 아주 편리하고 빠르게 틈새 청소를 할 수 있어요. 뒷부분의 스크래퍼는 눌어붙은 때를 제거하기에 좋고 손잡이에 구멍이 있어 사용 후 걸어서 말릴 수 있으니 좋습니다.
곡물용기. 일반 용기에 담아 사용하면 안에 조미료들이 습기를 머금어 굳어버린 경험 있으시죠? 곡물 용기를 사용해보세요. 상단에 플립을 잡고 올리면 간편하게 뚜껑이 분리되어 열고 닫기 쉬운 제품인데요. 뚜껑을 닫으면 아래로 꽉 닫혀서 밀폐력이 아주 좋습니다. 설탕, 소금 등 자주 사용하는 조미료 넣어 사용하면 눅눅해지지 않아 좋고 커피 좋아하시는 분들 커피 원두 넣어 보관해보세요. 액체류 조미료도 보관하면 이렇게 뒤집어도 새지 않아서 사용하기 좋습니다. 밀폐용기 힘들게 열지 말고 플립으로 개폐하는 밀폐 보관용기로 손가락만 까딱해서 열어보세요. 옷걸이 집게.
빨래 건조대나 옷걸이 등에 양말 올려놓으면 하나씩 떨어지거나 건조 후 짝 찾느라 불편하셨나요? 다이소 옷걸이형 빨래 집게를 사용해보세요. 스테인리스로 되어 있어 튼튼하고 견고하며 라운드 형태의 옷걸이와 빨래 집게 열 개가 달려있어요.
집게 따로 탈부착이 가능해서 집게만 사용할 수 있고 옷걸이만 따로 사용이 가능해 좋습니다. 양말짝을 맞춰서 집게로 잡아주면 떨어질 일 없이 건조시킬 수 있고 동시에 정리까지 한 번에 처리할 수 있어 정말로 편하답니다. 라운드 형태라 한쪽으로 쏠리게 되면 떨어질 수 있는데 옷걸이가 떨어지는 것을 방지할 수 있는 고리가 있어 떨어지는 걸 방지해줍니다. 캡 모자 많으신 분은 하나씩 가지런히 정리해서 걸어주면 찾기도 편리합니다.
롱브러쉬.
싱크대 배수구에서 냄새가 올라와 배수관 청소할 때 못쓰는 칫솔로 깊은 곳까지 청소하지 못해 찝찝하셨나요? 다이소 배관 청소용 롱브러쉬를 사용해보세요. 솔 길이가 약 이십육 센티미터로 길고 유연하며 보이지 않는 곳까지 깊숙이 솔질할 수 있어 배수구 청소에 딱입니다. 배수구에 넣어 브러쉬를 위아래로 흔들어주거나 좌우로 돌려주면 쉽게 이물질을 빼낼 수 있어요. 물을 틀어놓고 청소를 하면 이물질이 씻겨 내려감과 동시에 솔에 이물질이 끼지 않아 깔끔해요. 냄새나고 종종 막히는 세면대 배수관 물을 틀어놓은 상태에서 롱브러쉬로 이렇게 청소하고 나면 냄새도 덜하고 물빠짐도 훨씬 좋아요. 사용한 롱브러쉬는 흐르는 물에 씻어주면 되니 세척과 관리 다 편해요.
길이 조절 식기건조대. 싱크대에서 설거지한 식기가 많아 그릇 건조시킬 공간이 필요할 때 있으시죠? 보조용으로 사용이 가능한 길이 조절 식기건조대를 사용해보세요. 변형되거나 녹슬 걱정 없는 스테인리스 재질로 제작되어 오래도록 깔끔한 사용이 가능하고 공간에 맞춰 길이 조절을 할 수 있습니다. 펼치면 사십이 센티미터까지 늘어나 다양한 사이즈의 싱크대에서 사용이 가능합니다. 틈에 그릇이 고정되어 그릇이 움직이지 않아서 좋고 야채 씻어 건조대에 올려 물기 제거하는 데 활용할 수 있어 더 많은 용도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사용하지 않을 때는 간편하게 접어서 보관할 수 있어 공간 절약이 가능합니다. 싱크대가 좁아서 큰 건조대 쓰기 어려우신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 기름방지 후라이팬 덮개. 삼겹살이나 생선을 후라이팬에 그냥 구우면 기름이 이리저리 튀어 집에서 구워 먹는 걸 기피하게 되죠. 기름 튀는 것을 방지해주는 기름방지 후라이팬 덮개를 사용해보세요. 사용 방법은 이렇게 후라이팬에 덮어주면 기름 튀는 걸 방지해주어 손등에 화상 위험도 없어 안전하기도 하고 힘들게 가스레인지 주변 청소할 필요가 없어 사용하기 좋습니다. 구울 때 기름 튀는 걸 막기 위해 뚜껑 덮어서 사용했던 것에 비해 틈새로 수증기가 나오는 거 보이시나요? 틈새로 수증기가 배출되다 보니 겉은 바삭하고 속은 촉촉하게 조리가 가능합니다.
또 쌀 씻고 물만 버릴 때 덧대어 사용하면 쌀 흘릴 일 없습니다. 기름 튀는 거 걱정인 분들 사용해보세요. 자석 부착 다용도 바구니.
책상에 칼, 가위 등이 뒹굴거려 정리가 필요할 때 있으시죠? 자석 부착 다용도 바구니를 사용해보세요. 사이즈는 가로 육 점 오 센티미터, 높이는 십 센티미터, 길이는 칠 센티미터입니다. 책상 또는 테이블 위에 둘 수 있지만 뒷면에 자석과 보조 흡착판이 있어 철제로 된 가구 등에 부착해 사용이 가능합니다. 자석이 붙는 곳이라면 어디든 사용할 수 있습니다. 책상 옆에 붙여 각종 필기도구들을 넣어 사용할 수 있고 주방용품들을 넣어 사용해도 자석의 자력과 보조 흡착판이 있어 무게감 있는 용품들을 넣어도 안정적인 거치가 가능합니다.
스텐걸이 집게.
빨래집게 사용하면 잘 부서져 고민이신가요? 스텐걸이 집게를 사용해보세요. 이 제품은 집게걸이 용도뿐 아니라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어 아주 꿀템이라 할 수 있습니다. 먼저 집게걸이를 이용해 싱크대 행주나 고무장갑을 걸어 놓으면 깔끔하게 정리도 되고요. 건조가 빨라 아주 좋습니다. 요리하실 때 작은 그릇에 집게를 꽂아보면 국자나 요리할 때 사용한 도구들을 쉽게 세워둘 수 있고 욕실 수건을 집어주시면 쉽게 떨어지지 않고 습기와 부식에 강한 스텐 재질이라 물이 닿는 곳에 사용해도 녹이 잘 슬지 않고 좋습니다. 스텐걸이 집게를 바닥에 놓고 그냥 휴대폰을 올려두시면 휴대폰 거치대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이 스텐걸이 집게 활용만큼은 최고인 것 같습니다.
롤도마.
한 개의 도마로 고기나 양념이 빨간 음식을 칼로 썰고 손질하고 나면 도마의 색이나 냄새가 배어들어 관리하기 어려우셨나요? 다이소 롤 도마를 사용해보세요. 삼십 센티미터 폭의 커팅기가 들어있고 커팅기 부착 후 도마 사이즈에 맞춰 잘라 사용하면 되고 피이 재질이라 질기고 엠보싱 처리가 되어 있어서 미끄러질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기름기, 양념 있는 걸 자를 때 도마가 오염되거나 양념에 물들지 않아서 좋아요. 야채 채 썰어 그릇에 옮겨 담을 때 접을 수 있어 흘리지 않고 담을 수 있습니다. 캠핑 등 야외 나가서 사용하면 간편해서 좋습니다.
원터치 엘이디.
은은한 조명에 수면부드 등 사용하고 싶은데 근처에 전기 콘센트가 없어 난감하신 적 있으시죠? 타이머 원터치 엘이디를 사용해보세요. 엘이디 라이트와 리모컨 한 세트가 들어있습니다. 우선 리모컨 안에는 건전지가 들어있고 투명 필름을 제거하고 사용할 수 있지만 미니 조명에는 건전지가 없으니 꼭 에이에이 건전지를 준비해주세요. 미니 무드 등의 뒤쪽에는 양면 테이프가 붙어있어서 원하는 곳에 부착이 가능합니다. 온오프 기능은 물론 무엇보다 마음에 들었던 것은 사 단계 타이머 설정이 가능하다는 점이었는데요. 타이머 설정뿐 아니라 불빛 강약 조절을 할 수 있어서 좋습니다. 조명 없는 창고나 옷장 어두운 곳에 부착해 놓고 사용할 수 있으니 편리합니다. 집에서 사용해도 좋지만 캠핑 다니시는 분들이 사용하실 때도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
식기건조 받침. 설거지하다 보면 싱크대 주변이 좁아서 물컵 건조시킬 공간 부족에 불편할 때 있죠. 식기건조 받침을 사용해보세요. 가로 오십구 점 오, 세로 십 점 오 센티미터로 좁고 긴 형태이며 싱크대 위에 올려두고 사용하기 좋습니다. 플라스틱 재질이라 가볍고 원하는 곳에 올려두고 사용하기 편리하며 긴 형태로 컵을 많이 사용하시면 세척 후 줄줄이 거치하면 싱크대 위에 물때가 남을 걱정하지 않아도 됩니다. 복잡한 싱크대 위 대신 테이블 위에 바로 올려놓고 건조시켜 사용해도 되고, 건조대 된 컵을 뒤집어 놓고 사용하면 컵 내부에 먼지 쌓일 일 없어 깨끗한 유리컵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설거지 양이 많아 싱크대 건조대가 좁다면 사용해보세요. 다용도 미니칼.
테이프 돌돌 말린 택배 개봉을 위해 커터칼을 사용하다 칼이 깊게 들어가 상품이 손상되어 속상한 적 있으신가요? 다이소 다용도 미니칼을 사용해보세요. 칼날은 아주 작게 삼각 칼날 형태로 조금 나와있고 단순한 곡선 모양이지만 손으로 잡는 게 생각보다 편해요. 칼날을 안전하게 커버할 수 있는 보호캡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칼날이 작아서 택배 박스 뜯을 때 내용물 손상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어요. 컵라면 등 비닐을 벗길 때도 쉽게 아랫부분을 칼로 쓱 그어주면 휘리릭 잘 벗겨지네요. 배달 음식에 동봉되어 있는 플라스틱 칼 떠올릴 수 있는데 비교가 안 돼요. 이건 진짜 금속 칼이니까 날카로움이 달라요. 페트병에 라벨 제거할 때도 쓱 그으면 손쉽게 제거됩니다. 다용도 미니칼 놓고 사용하니 은근 편하답니다.
부착식 서랍.
잡다한 물품 등으로 어지러진 선반 등에 수납 공간이 필요할 때 있으시죠? 다이소 부착식 서랍을 사용해보세요. 서랍이 없는 선반에 아래에 붙여놓고 사용하면 공간을 활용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사용할 부분에 먼지 및 이물질이 없도록 깨끗하게 닦아주고 양면 테이프로 부착하시면 됩니다. 테이프 접착력이 좋지 않다는 평이 있는데 강력 테이프를 붙여주거나 본드, 글루건을 사용해 붙여주시면 됩니다. 선반에 붙여 작은 물건 등을 수납할 수 있고 아래쪽에는 손으로 잡고 열 수 있게 되어 있어 열고 닫고 편합니다. 작은 물건 등을 부착식 서랍에 넣어 사용하니 정리가 되어 깔끔하고 필요한 공간에 붙여주니 사용할 때 바로 서랍에서 꺼내 사용할 수 있어 좋아요.
풋샴푸. 장시간 신발을 신고 있거나 발에 땀이 많아 발냄새가 고민이신가요? 풋샴푸를 사용해보세요. 스프레이 형식으로 발에 뿌려주고 서서 양발을 비벼주고 물 뿌려서 헹구면 됩니다. 손 하나 까딱하지 않고 발을 깨끗하게 닦을 수 있어서 편하고 풋샴푸의 은은한 향도 올라와 기분이 좋습니다. 발 씻는 용도 외에 청소용으로 욕실 바닥에 뿌려주고 솔로 문질러 청소하면 깨끗해집니다. 배수구에 한 번씩 올라오는 불쾌한 냄새가 있다면 뿌려보세요. 십 분 후 물로 헹궈주면 배수구 냄새 제거에도 도움이 됩니다. 발 씻는 용도 외에 청소 등에도 효과가 좋은 풋샴푸입니다.
쌀 세척봉.
핸드크림 바른 지 얼마 안 되었는데 쌀 씻어 밥해야 해서 손 깨끗이 씻고 쌀 세척해야 해서 귀찮은 적 있으시죠? 다이소 쌀 세척봉을 사용해보세요. 여섯 개의 돌기로 쌀을 세척할 수 있는 캡이 있는 끝부분과 일자비 생긴 공간으로 쌀뜨물을 흘려버릴 틈이 있어요. 쌀물을 받은 상태에서 막 이리저리 빙글빙글 회전시키면서 씻어주면 돼요. 세척봉을 들어보면 이렇게 손가락 사이에 쌀이 들어가는 것처럼 똑같이 사이사이에 아주 쏙쏙 들어가서 깨끗하게 씻겨나가요. 세척봉 옆부분에 물받이 부분이 있어 쌀물만 빠져나가도록 해줘서 쌀이 흘러내릴 일 없어 좋아요. 사용 후에는 쌀 세척이라서 가볍게 물로 헹궈주고 물기 잘 마르도록 한쪽에 걸어주기만 하면 쌀 세척봉 사용하기 끝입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